네, 안녕하세요. 에너지 시민 활동가 신근정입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집에 입히는 내복이라는 주제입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다들 이제 내복을 꺼내 입으시는데요. 저도 이제 추워서 내복을 꺼내 입습니다. 내복을 꺼내 입으면 이 점 사 도 정도 이제 온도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어, 요즘 어떤 가게나 상점을 간다거나 어떤 집에 방문하면 사실 막 내복이 아니라 너무 더워서, 어, 반팔을 입고 지내시는 분도 꽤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반팔을 입고 지내시는 분들, 우리가 생활하는 그런 공간에서, 어, 그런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 도시가스나 전기 같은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 냉방과 난방 에너지만 절반 이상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실제, 어, 이런 사용량이 굉장히 많은 우리가 쓰는 도시가스와 전기 같은 에너지의 사용량이 냉방과 난방 때문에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 어, 냉방과 난방이 에너지가 많이 사용되는 것보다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바로 열 손실률입니다. 어, 이 사진을 보시면 아파트에 있는 이제 사진을, 아파트를 열화상 카메라로 찍은 사진인데요. 마치 불이 난 것처럼 난방 에너지가 밖으로 새어나가고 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집에서 난방을 하는데 그게 집안을 데우는 게 아니라 골목과 마당을 데우고 있는 거죠. 어, 벽과 바닥, 창문과 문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손실됩니다. 그럼 이런 에너지를 어떻게 막을 수 있느냐? 어, 라고 하면 이런 여러 가지 단열 아이템을 통해서 집의 에너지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어, 뽁뽁이라든지 문풍제라든지 이런 에너지들을 막을 수 있는 아이템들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어, 창문을 막을 수 있, 창문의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덧유리라든지 방풍제라든지, 어, 바닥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어, 단열, 어, 난방 용품이라든지 옥상의 쿨 루프 페인트라든지 이런 용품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서울 안에서 냉방과 난방으로 사용되는 전기로만 이산화탄소 이백오십만 톤이 넘는, 어, 어, 배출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절에 맞게 에너지 사용량을 난방과 냉방 에너지를 십 퍼센트만 줄인다고 하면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이십오만 톤이나 줄일 수 있는데요. 그건, 어, 나무를 백만 그루나 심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 합니다. 대구의 북구에서 오백구십억 원의 돈을 들여서 나무 백만 그루를 심는다고 해요. 그런데 서울이 아니라 전국, 그리고 전기만이 아니라 도시가스까지 따진다고 하면 얼마나 많은 나무를 심는 효과가 나올지 짐작이 가시나요? 우리가 집을 살 때, 그리고 혹시 이사를 할 때 집의 구조, 안전, 그 위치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은 것들을 고려하는데 냉방과 난방 에너지를 좌우할 수 있는 집의 에너지 성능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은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집이 최고의 집이고 건강에도 좋은 집이죠. 어, 우리가 계절에 맞게 냉방과 난방 에너지를 줄일 수 있게 내복을 집에 잘 입혀준다고 하면 굉장히 많은 에-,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 다 같이 어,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집도 내복 입히기 이런 거 함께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